안녕하세요, 진터보유사장입니다. 오늘 시승한 차량은 차량명은 얘기 안 하고요. 일단 여기는 그랜저보단 윗등급이고요. 아무튼 연비가 좀 많이 안 나오던 차량인데 지금 시운전을 하면서 변화된 거나 그런 걸 좀 길게 찍어 보겠습니다.
2.8km 약간 2.5km.
요거는 이따가 나중에 찍죠. 지금 잠깐 나와봤는데 느낌은 어때요?
더 부드러워요, 예전 거보다.
그거보다 더 부드러워요?
예.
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
못 느껴봤던 건데. <laughs>
이제 사장님 제 얘기를 좀 믿으시겠어요?
예, 원래 믿고는 있었어요. <laughs> 믿고는 있었는데요.
<laughs>
이 정도까지 지금 탄력 주행이 완전 틀려버렸네요.
그리고 보통 이제 제가 만든 거를 이렇게 달아보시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하시는 얘기가 이거보다 더 좋은 건 나올 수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사장님이 느껴보실 때는 어떤 것 같아요?
맞는 것 같아요. 지금 오르막길에서도 되게 부드럽게 하고 있거든요.
이거보다 더 좋은 게 안 나올 것 같죠?
아, 지금 보니까 해보니까 나을 것 같아요.
<laughs> 참고로 이거는 시간이 얼마나 걸렸냐면 사장님 해주려고 한 거의 이틀이 나눠서 했는데, 근데 왜 이틀이 나눠서 했냐면 애기 때문에 좀 하다가 또 나가야 되고 좀 하다 나가야 되고 하니까, 그리고 손으로 깎으면은 원래 좀 오래 걸려요.
와, 오르막길에서 더 부드러워졌네요.
근데 사장님 운전 습관이 좀 바뀐 것 같은데, 예전엔 되게 천천히 갔는데.
지금 한번, 아니, 더 부드러워져서 제가 거기 맞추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예, 예.
발은 똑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?
지금 RPM도 그때보다 좀 덜 쓰는 것 같은데.
<clears throat>
1500도 안 써요, 지금.
이게 지금 아직 제가 만든 건 거의 다가 이렇게 타면 탈수록 변화되게 만들거든요. 근데 보면은 아직 인식이 안 된 상태인데, 지금하고 이따 갔다 올 때 느낌하고 또 한번 비교해 보시면, 사장님 차 진짜 전기차 같아요. 소리가 하나도 안 나서.
조용하죠.
네, 그 에어컨 소리밖에 안 나요 지금. 확실히 좀 사장님, 아, 이게 좀 틀려서 그런 건가? 되게 좀 예전하고 틀려진 것 같은데 운전하는 게.
처음부터 안 더 살짝 밟은 거예요, 이게. 그때보다.
사장님이 생각할 때 이거 얼마나 내놓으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이?
약 400m 앞 도서경 이동식
일단 한 달은 타봐야 <laughs> 나을 것 같아요.
<laughs>
네, 플로스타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이거를 이제 시운전 갔다 와서 빼고 플러스 다시 타실래요? <laughs> 근데 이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자꾸 이거 자꾸 해달라는 분들이 계신데, 이거는 그냥 테스트용으로만 한 거고, 나중에 제가 여건이 되면 내놓을지 안 내놓을지는 추후에 사정을 봐서 여기 올라갈 때라고 돌아올 때하고 한번 다시 비교해 보세요. 올라갈 때까지 영상을 찍고 끊었다가 또 내려올 때 또 찍어야 돼요.
이것도 탄력성이 안 끊기네요.
지금만 봐도 그전 거랑 좀 틀리죠?
예, 더 부드러워졌어요. N에다가도 구함이 그냥.
어휴, 되게 신기해 보이네.
응? 이건 가능해요. 지금 제가 그때보다 더 밟고 있긴 해요.
RPM을 좀 써봐도 돼요. 이게 주행 질감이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?
네?
주행 질감이 더 부드러운 것 같다고.
네, 부드러워요. 아, 지금 많이 부드러워요, 지금.
지금 그냥 말로만 이렇게 했던 거고, 사실은 이건 플로스타입니다. 위치를 좀 바꿨습니다. 저기 끝나는 데서 또 똑같이 해보시고 이렇게 돌아서 올 때 또 한번 느껴보세요.
어디 한번 볼까? 여기가 스타렉스가 있으면은 카메라가 있거든요.
약 조명 동시 단속 지점입니다.
없네. 쟤네들이 그냥 가는 거 보니까. 없어요, 없어요. 1차선에서 이제 돌아가시면 돼요. 어우, 고양이가 또 죽어. 일단 시운전 여기서 한번 잠깐 끊고요. 돌아올 때 또 느낌이 어떤지 다시 찍어보겠습니다. 영상이 길어져서. 지금까지 진터보유사장이었습니다.